눈사람 영상. 삐리비리 삐리비리.
모르겠어.
여러분, 임지연이 안 와가지고 못 먹고 있어요.
이게 슬프다.
그림의 떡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아, 진짜 배고파 죽겠네. 아니, 왜 이렇게 늦게 오냐고. 왜 이렇게 늦게 올 거면 나를 좀 태워가던가, 역에서.
아이, 내가 빵사, 빵사.
기차역에서 귀여운 메모지랑 펜을 사버렸어요. 봐봐.
뭔데?
귀엽지 않아?
어, 라이언이다.
귀엽지? 나 심플한 거 좋아하잖아.
너 원래 이런 캐릭터 안 좋아하잖아. 어.
아, 근데 이런 게 너무 귀엽더라, 이런 게.
원래 가끔 귀여운 게 좋아질 때가 있어.
아, 그래?
어, 그런 그런 거지. 아이고.
역시.
야, 너 지금 이거 보고 있는 거야?
어, 먹덩이들이잖아.
너... 아, 너...
전환이 아주 그냥 칼 같네.
전환의 칼 같네요, 약간.
<laughs> 너 다, 다 샀어? 막, 향.
어, 그 다섯 개에 이십 불인가? 엄청 세일하더라.
오, 엄청 세일하네.
야, 근데 진짜 집 예쁘다.
응.
그 우리 좀 잘 나온 것 같아, 지금.
이거 너무 귀여워.
그러니까 이거 마스크. 벗길 수도 있네? 어, 벗길 수도 있네.
어? What's this?
Yes, yes.
아,
Flowers for you.
진짜 예쁘다, 근데. 잘 고른다.
잘 고르지.
약간 이렇게 하늘하늘한 거 좋아하잖아.
그래. 헤이, 그리고 봐봐.
어. 어.
나 있다 그랬지. 콜라.
내가 준 컵. 여기도 짜잔. 아침부터 과자를 먹고 있어요. 리츠. 그리고 저희 오늘 힘든 하루를 보냈어요. 공부 한 시간씩만 하고 술 먹고 놀고 있어요. <laughs> 오, 잘한다. 예. 저는 지금 친구를 만나러 가려고 가고 있어요. 맛있겠다. 예쁘다, 여기.
저는 오늘 그 코로나 백신이라 그러나?
음.
두 번째 거 맞고 왔어요. 엄청 피곤해 그랬어. <laughs> 그리고 오랜만에 외식하고 집에 가는 길이야. 소 한 마리. 그치? 일 킬로그램 먹었어, 일 킬로그램.
소 한 마리.
이분은 항상 <laughs> 주차할 때 시트벨트를 풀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무슨 원리인지는.
목동 여러분, 드디어 공차를 get했어요. 제가 며칠 전부터 진짜 엄청나게 먹고 싶었거든요. 드디어 사왔습니다.
드디어 공차.
그러니까 먹고는 싶은데 아 뭔가 먹기에는 안 먹고 싶고 먹고는 싶고 그런 거 아시죠?
이거 쓸 거야?
음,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일로 와서 해.
날씨 실합니까? 저 오늘 진짜 진짜 오랜만에 학교 가거든요. 진심입니까? 날씨? 와, 오늘 눈사람 영상 올려야겠다. 근데 눈이 엄청 많이 와가지고 엄청 많죠.
저번에는 어떤 친구가 결혼을 하는데 시... 근데 줄이 쫙 더니 그 앞에 경찰이 지나가라고 빨간 불을 든 저거를 내가 그걸 못 보고 걸려갖고 사만 원인가 벌금 내.
네. 아이고. 그러면 기사님이 부담하세요, 그거는?
예, 내 수험자 냈다고 생각해요.
음. <laughs> 어이가 없으셨겠다, 그쵸?
아, 네.
<laughs> 아, 학교 오랜만이다.
그런 건가 모르겠어.
아, 여기 앉아 계시고. 여기로 나갈 수 있어요?
네, 일로 나오세요.
아. 아, 하늘 예쁘다. 진짜 너무 오랜만이에요, 여기. 또 있구나. 킥보드 같은 거. 왔는지 일 년밖에 안 됐는데 많은 게 변했네. 제가 아까 있던 복사실입니다, 저기.
여러분, 저는 학교 갔다가 음.
You have a time to listen to me well.
No. 제가 요즘에 인테리어에 진짜 관심이 많았거든요. 지금 인테리어를 할 때가 아닌 것 같아요. 갑자기 할 일이 많아졌어요. 아는 게 너무 없다는 사실을 발견했고 내가 누군가를 가르칠 수 있을까? 그런 생각 때문에 준비할 때 좀 자존감, 아무튼 그래서 요즘에 막 집 꾸미고 막 이런 거 좀 알아보고 있었는데 지금 그걸 할 때가 아니에요. <laughs> 지금 저기 침대도 정리 안 한 거 보이시죠? 서점에 가서 전공서를 좀 보려고 합니다. 너무 대충서만 읽었어요, 요즘. 맨날 생얼로 만나서 미안해요. 왜냐면 지금 아홉 시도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저녁에 치현이가 만들어 놓은 김치볶음밥 남은 거 먹으려고요. 여러분, 책을 좀 읽었고 속에서 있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안녕. 서점에 가기 전에 날짜랑 언제까지 해야 되는지를 좀 레이아웃을 해보려고 해요. 내가 이걸 해도 되나? 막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교수님께서도 너가 안 하면 누가 하니? 그냥 해봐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아빠도 원래 처음에는 다 그렇게 시작하는 거라고 그렇게 시작하는 거야 하시면서 지금까지 공부해오고 잘 해온 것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잘 정리해서 전달하는 것도 시간이랑 노력을 들인, 들여야 된다고, 시간 아깝다고 생각하지 말고 하루 이틀 진득하니 앉아서 한번 잘 써보라고 하시더라고요. 사실 내가 지금까지 해온 거를 들여다보고 정리하고 나를 어떻게 소개할지를 고민하는 게 품이 많이 들어가는 일인 것 같거든요. 근데 그만큼 또 하고 나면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다들 뭔가를 한 시간들이 있잖아요. 아무것도 안 했어도 그 시간 동안에 내가 고민했던, 힘들었던 그 시간들이 떠올릴, 한번 생각해보고 어떤 경험이든 의미가 있지 않나.
돌체 콜드브루 벤티 아이스. 음, 음, 오늘 일월 말인데 벌써 생일 쿠폰이 나와가지고 그걸 쓰러 왔습니다. 동사무소 가서 전입신고하고 커피 뽑아서 집에 갈 거예요. 삐리삐리 삐리삐리 돌체 콜드브루 라떼. 날씨가 이렇게 좋으면 놀러 가고 싶잖아. 원래 내일 친구들이랑 담양 놀러 가기로 했는데 제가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취소했어요. 미안. 근데 애들이 너무 잘 이해해줘가지고 심지어 응원까지 해줬어요. 우리의 인생은 넓게, 넓고 앞으로 많이 남았기 때문에 우선 눈앞에 있는 거를 잘 하고 오래요. 따뜻한 친구들이죠. 이건 저희 엄마 닉네임인데 이게 잡혔네요. 이거 보이시나요? 돌체 콜드브루. 이번 주는 제가 좀 바빠서 수셰프를 넘겨주기로 했어요.
자, 오랜만에 요리를 선보이겠습니다. 까르보나라 떡볶. 있을까? 나 감을 잃었어. 하도 안 하니까. 이거 양동이 스프 필요 없을 수도 있어, 주연아.
어, 그래?
어, 양파 하나만 꺼내줄래?
저는 이제 가 있을게요.
네, 노래 틀어주세요.
네.
어?
맛있겠다. 여섯 시 십구 분이에요. 린다, 린다를 만나야 돼서 빨리 일어났습니다. 실제로 만나는 건 아니고 그 어플로 배운 것들을 알려주면 다시 organize 해가지고. 공부 안 해?
어, 좀 쉬게.
아, 힘들어. 너무 힘들어. 삼각대 어딨지? Hi.
그러니까 귀농했어, 우리 평택으로. 그지?
유튜브 일 개월 차.
어, 괜찮아, 화이팅.
유튜브는 약간 잡지 같은 느낌? 구독해서 보는 거니까.
음.
그만큼 양질의 컨텐츠를 제공해야지.
그치. 이런 걸로 하나 찍어야겠다, 또. 진짜 그냥 고기로 승부 보는 거.
재밌어?
음. 유튜브 공부 중이야.
<laughs> 공부할 게 많네.
아, 어, 너무 많아.
주식도 공부해야 되고 유튜브도 공부해야 되고.
진짜 중요한 공부 빼고 다 하고 있어.
여자를 받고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먹을 게 짱 많네요. 오, 닭, 빵 버블티 맛있겠다.
기자 여러분들, 제가 할 말이 있습니다. 좀 쉬고 있었어요, 컴퓨터로. 주연이가 어? 오빠 쉬네 하고 왔죠. 주연이가 오니까 저는 다시 아니다, 공부해야지 하면서 공부를 다시 시작했어요. <laughs> 유튜브만 보고 가려고 그랬어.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laughs> 그새 어느새 왔어.
이게 마무리야? 여기 마무리하고 온다며. 볼 일이 있어서 가고 있어요. 설마, 설마 차키 안 가지고? 차키를 안 가지고 왔나? 한번 찾아봐야겠다. 정말 옷에 있나? 백 퍼센트죠. 가방이 없으면 옷이죠 뭐. 지갑도 여기 있었어. 대박. 내일 아침에 가겠습니다.